볼 텐데 제 옆에 친구가 있어요.
혼자 하는 거예요.
그래서 제가 오늘 혼자서 어, 오늘은 비트박스를 했는데 저 진짜 못하니까 그래도 감사하게 들어주시고 하면 좋겠습니다.
제 저 유튜브 정민손이에요. 네, 그리고 저 저도 부끄러움 많이 타니까 좀 나가 있을게요. 저. 어이, 안 돼. 네, 아까 전에 진짜 저희 동생이 이제 뭐 좀 싸웠어요.
자, 아까 전에 저희 동생이 그래서 비트박스 해볼 건데
네, 저 저.
자, 저는 끝났습니다.
<laughs>
자, 해보세요.
저기 그냥 네, 그냥 그 그방 비, 비트박스 한 거 다 취소하고요.
네.
그냥 지금 초보들을 위해서 그냥 kick hi-hat snare만 해봅시다.
네. 아. 네.
자, 해보세요.
큐카에너스를 까먹었는데.
자, 일단 킥은 알죠? <laughs> 저 방구석 나시거든요? 아, 잘 못하네요. <laughs> 에, 에, 일단 kick snare hi-hat만 할게요. 그냥 간단하게 합니다.
네.
다 했습니다.
아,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저희 친구 진짜 잘하죠. 송 마치겠습니다.